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지갑을 살살 어루만져줄 특별한 노트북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에이수스의 2024 비보북 Go 15 코어 i3 인텔 13세대 모델인데요. 이 녀석이 지금 쿠팡에서 특가로 단돈 31만 2,520원에 판매 중이라고 해요. 네, 여러분 귀가 아닌 눈이 들리셨죠? 이 가격에 이런 성능의 노트북을 살 수 있다니 제 귀를 의심할 정도예요. 하지만 진짜랍니다. 자, 이제 이 놀라운 가성비 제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이 노트북은 사무용, 인강용, 학생용으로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제품이에요. 마치 스위스 군용 칼처럼 다재다능하죠. 사무실에서는 비즈니스의 든든한 파트너, 집에서는 온라인 강의에 충실한 조수, 학교에서는 공부에 믿음직한 동반자가 되어줄 거예요. 13세대 인텔 코어 i3 프로세서를 탑재해 여러분의 업무와 학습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해줄 거예요. 마치 에스프레소 한 잔을 마신 것처럼 상쾌하고 활기찬 성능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비보북 Go 15라는 이름에 걸맞게 휴대성도 뛰어나서 어디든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 무거운 노트북 때문에 어깨가 아프다고요? 이제 그런 걱정은 붙들어 매세요. 이 노트북과 함께라면 마치 구름 위를 걷는 듯한 가벼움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게다가 15인치 화면은 여러분의 눈을 편안하게 해줄 거예요. 넷플릭스 드라마를 보다 보면 어느새 밤이 새는 줄도 모르고 빠져들게 될지도 몰라요. 아, 물론 공부나 일할 때만 써야 한다는 걸 잊지 마세요. 자, 이제 이 놀라운 노트북을 손에 넣을 기회예요. 31만 2,520원이라는 가격이 여러분의 마음을 설레게 하지 않나요? 이런 가격에 이런 성능의 노트북을 살 수 있다니 마치 로또에 당첨된 것 같은 기분이 들지 않나요? 여러분 지금 당장 쿠팡으로 달려가세요. 하지만 조심하세요. 너무 빨리 달리다가 넘어지면 안 돼요. 안전이 최우선이니까요. 그리고 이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에이수스 2024 비보북 Go 15와 함께라면 여러분의 일상이 더욱 스마트하고 효율적으로 변할 거예요. 마치 슈퍼히어로가 된 것처럼 말이죠. 자, 이제 여러분의 선택만 남았어요. 이 놀라운 가성비의 노트북으로 여러분의 생활에 작은 혁명을 일으켜보는 건 어떨까요? 망설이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갑과 생산성이 여러분께 감사할 거예요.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